집에서 직접 끓인 칼국수입니다. 근데 이거 다 못 먹어요, 여러분들. 참고로 저 돼지 아닙니다. 어, 이거는 바지락 칼국수인데요. 바지락 칼국수. 방금 끓였어요. 엄마가 방금 끓여줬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대박 맛있겠죠? 이렇게 섞어주시고, 와, 엄마가 직접 끓여준 바지락 칼국수. 바지락도 음 맛있다. 국물도 먹어볼까? 아, 시원해. 아, 따뜻해. 아, 살이나 빼세요, 미소님. 그렇게 마구 드시니까 살이 찌는 거예요. 미친, 너는 채팅을 치지 마세요. 니가 그렇게 채팅을 치니까 나한테 욕먹는 거예요. 알겠죠? 아, 아, 칼국수나 먹어봐야지. 꽃바람님 감사합니다. 떠물님 감사해요. 우후, 칼국수, 칼국수. 맛있는 칼국수. 헉, 여러분들 어때요? 칼국수 맛있게 보이나요? 여러분들 근데 캠 위치 바꾼 게 더 낫죠? 캠 위치 바꾼 게 더 낫죠? 하하, 맛있겠지? 김치와 함께, 김치와 함께 먹습니다. 우후. 머리 파마한 거예요. 나도 그냥 해본 소린데 미친 하은이 년아? 하은아 꺼져. 하은이 꺼져. 음. 아, 근데 너무 뜨거워. 아, 내가 저 사람이 열 살인지 어떻게 알아? 나이가 써있어? 미소 Y 옆에 스물한 살이라 써있니? 안 써있잖아. 내가 나이를 어떻게 알아? 이거 내가 딱 보면은 여러분들의 나이가 보이는 것도 아니고. 저 사람이 먼저 나한테 이상한 말을 했는데.
음. 역시 칼국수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직접 조리한 거예요. 엄마가. 음. 맛있다. 저희 엄마 요리 잘해요. 저희 할머니도 원래 음식집 했었거든요. 우리 아빠도 요리 잘해, 근데. 와, 역시 바지락이 짱인 것 같아. 칼국수는 바지락 칼국수가 쩌는 것 같아요, 솔직히. 바지락 칼국수가 짱이야. 저는 그것도 좋아하거든요, 미더덕. 당연히 평범한 사람이니까 평범하게 생기지 않았을까요? 아, 더워. 난 닭칼국수보다 이 바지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한 입 달라고요? Here you are. 여기요, 한 입, 여기, 여기 드세요. 여러분들 한 입 드십시오. 빨리 크게 한 입, 크게 한 입 드세요. 크게 한 입 드세요. 자, 크게 한 입. 음. 배추김치. <clears throat> 김치는 배추김치죠. 음.
음. 저는 그냥 배추김치를 좋아해요. 얼마나 떨리는데. 눈꽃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먹어도 살이 안 찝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살이 안 찌더라고요, 요즘에. 오히려 빠지더라고요. 방송으로 봤을 때만. 음, 맛있다. 오늘 마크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먹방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죄송해가지고 먹방 원래 칼국수 방송 끝나고 먹으려 했거든요. 별풍선 감사합니다. 꽃바람님인가? 감사합니다. 진짜 파는 거 같죠, 여러분? 파는 칼국수 같죠? 아, 먹은 게 뭐 있다고 배가 불러요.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별바람님 감사합니다. 별바람 맞나? 꽃바람이구나. 별바람이 아니라. 꽃바람님 감사합니다. 어, 저희 김치 보여드릴까요? 김치? 꽃바람님 짤짤이 감사합니다. 저희 집 김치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 김치거든요. 어때요? 맛있게 보이나요, 김치? 꽃바람님 감사합니다. 김치. 마이크 거슬려요? 근데 마이크 이거 이렇게 해놓을까? 이렇게 해놓으면 마이크 소리 잘 안 들릴 텐데. 이렇게, 이렇게 해놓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안 될 거예요.
안 들려요? 근데 왜 이렇게 쩝쩝 소리가 날까? 근데 왜 맨날 먹방할 때 살찐다고 말해? 존나 다 죽일까? 너 밥 먹을 때 내가 옆에 가서 계속 살찐다고 해줄까? 남의 살이야. 이건 내 살이라고, 내 살. 응? 너의 살이 아니라 나의 살이야, 나의 살. 내가 알아서 관리한다고. 응? 나 물 어디다 놨지? 기억이 안 나네. 내가 물 어디다 놨을까? 콜라밖에 없는데. 콜라밖에 없어. 먹을 때는 건드리면 안 된다 했어요. 딜, 딜리셔스 아니, 딜리셔스. 아니, 이거 매, 마이크에 원래 스펀지 같은 거 없었어요, 이 마이크는. 응? 위궤양 걸렸어요? 나도 위궤양 걸렸을 때 그냥 밥 먹었는데. 죽 먹으라고 하잖아요. 나 그냥 밥 먹었어, 맨날. 위궤양 걸려도 밥 먹어야죠. 제가 위궤양 자주 걸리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때 스트레스로 자주 위궤양에 걸렸었는데 괜찮았어요. 자, 내시경도 되게 많이 했어. 그리고 저는 수면 내시경을 못 해가지고 저는 그냥 생으로 내시경 하거든요. 저는 수면 내시경 하다가 잠 깨거든요. 그래서 그냥 내시경으로 해요. 근데 완전 아파.
내시경이 안 맞아요. 수면 내시경이 나랑 안 맞아. 음. 바지락 짱 많이 먹었는데? 아니요, 초콜릿 팩토리 안 써요. 매니저님, 하은이 강퇴해주세요, 하은이. 음. 전화번호 뭐냐고요? 비밀이에요. 어, 생방송이에요. 응? 이 바지락은 디따크다. 헉, 대따커. 이거 봐봐요. 이거 바지락 디따커요. 이거 보이세요? 바지락 디따큰 거? 바지락 또 있다. 이거 무슨 펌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미용실 가서 파마 해달라 했어. 다 먹은 거 아닌데 아직. 우리 강아지 보여달라고요? 저 머리 하는데 팔만 구천 원인가?
근데 원래 파면 비싸잖아. 근데 왜 이거 나 이거 다 먹을 것 같냐? 안돼, 미소야, 참자. 국물 먹어주라고? 잠시만요. 저는 원래 국물을 나중에 먹거든요. 내가 이걸 다 먹을 줄 몰랐다. 어떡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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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음, 아, 진짜 시원하다. 음, 아, 진짜 시원해요. 이거 보이나? 보여요, 여러분? 칼국수? 아우, 뜨거워. 이거 엄마가 만들었어요. 아, 배부르다. 아. 음. 오늘의 바지락 칼국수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고요. 유튜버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먹방 시간에 봬요. 안녕. 바지락 칼국수 먹방이었습니다. 음.